시편 백삼십일 편 찬양하겠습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고요하길 원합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평안하길 원합니다. 내가 큰 일과 감당 못할 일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랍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하나님 내 영혼이 고요하길 원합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평안하길 원합니다. 양팔 들고 내가 내가 큰 일과 감당 못할 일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람. 내가 큰 일과 내가 큰 일과 감당 못할 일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라. 한 번만 더. 내가 큰 일과 내가 큰 일과 감당 못할 일 힘쓰고 애쓰지 않으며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랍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하나님 하나님 내 영혼이 고요하길 원합니다. 하나님 내 영혼이 평안하길 원합니다. 시간이라는 그릇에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내용을 담아야 됩니다. 그걸 뭐라 그래요? 아름답다 그런 거라고요. 그래서 현, 현실이, 현재가 present, 선물이라고요. 현재를 선물같이 사십시오. 내가 볼 때 좋고 나쁘고 그거 아니에요. 다 좋은 거예요. 다 선물입니다. 그러니까 선물 받은 거 가지고, 선물이 은사 아니에요. 신약에 오면 은사, 은사, 은사대로 살면은 다 선물 받은 거, 그 영광스러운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. 사실은 뭐 오늘 십오 절까지 내용인데 거기 뭐 나오죠. 죽을 때 살 때부터 시작해서 다 인생을 축약시킨 거 아니에요. 이게 인생이에요. 그래서 현재를 선물이라고 여기면서 아름다움으로 채우라는 거예요. 그리고 다 몰라요. 주님이 최고, 최고로 좋은 거 주신다는 거 믿고 신뢰하면서 나가면 그게 믿음의 삶이고 영광의 삶이 될 것이다. 우리 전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삶을 요약하면 뭐예요? 그게 해 아래에서 삶이 아닌 해 위에서 삶이에요. 주님을 경외하고 사는 거. 오늘도 우리 인생이 이렇게 감사하고 주님을 경외하고 사는 퍼펙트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끄시는 일은 퍼펙트합니다. 완전한 인생, 선물의 완전성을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.